안녕하세요. 꿀맛 나는 땅을 소개해드립니다. 꿀땅TV 중개사 권순현입니다. 오늘 제가 인사드리는 곳은 수원 팔달구 신풍동에 위치해 있는 단독주택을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지금 집 바로 인근에 산책로가 있어서 여기서 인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건물이 크진 않고 일 층, 이 층 그리고 옥탑으로 되어 있는데요. 다락방도 어, 성인이 설 수 있는 정도의 층고를 갖고 있어서 괜찮고 어, 무엇보다 금액이 어, 좀 저렴합니다. 삼억대에서 나온 매물이고 실거주 목적으로 사용하셔도 괜찮고요. 어, 요즘에 에어비앤비나 어, 게스트하우스를 찾아봐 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워낙 많으셔서 그런 용도로 찾으시는 분들이 영상을 끝까지 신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매매 금액은 어, 영상 후반부에 매물 번호와 함께 같이 안내해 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지금 그러면 빨리 집으로 가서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상세하게 안내해 드려 보겠습니다. 저희 꿀땅TV 채널은 이렇게 소유하고 계신 부동산을 매매 또는 임대 계획이 있으신 분들이 어, 광고를 필요로 하시면 저희 꿀땅TV 채널에 연락을 주시면 전국 어디든 이렇게 나가서 뭐 땡볕이든 뭐 폭염이든 저희는 상관없습니다. 어디든 가서 이렇게 촬영하고 소유자분 인사드리고 광고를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그렇게 진행하면 되고요. 그러면 오늘의 매물 빠르게 한번 소개해 드려 보겠습니다. 바로 출발해 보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곳의 입구입니다. 건물 전면부에는 주차를 할 수 있는 공간도 존재합니다. 구조는 일 층의 거실과 화장실 그리고 주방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내부 계단을 통해 이 층으로 올라가시면 방 두 개와 화장실 한 개 그리고 다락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현재 소유주분께서 내부를 깔끔하게 인테리어를 하신 상태라 크게 손볼 것 없이 바로 입주가 가능한 곳입니다. 화장실입니다.
기역자 구조의 주방입니다. 그럼 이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내부 계단을 통해 이 층으로 올라오시면 우측에 다용도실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아파트에서 느끼지 못하는 감성을 느낄 수 있는 뷰입니다. 이 층 화장실입니다. 옥탑방 보여드리기 전에 매물 정보 요약해드리겠습니다. 매물번호 삼백팔십오 번입니다. 위치는 수원시 팔달구 신풍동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토지 면적 이십삼 평, 건물 연면적 이십칠 평으로 이 층 건물에 다락이 존재하는 구조입니다. 일반 주거지역에 위치하고 있으며 매매 금액은 삼억 오천만 원입니다. 기타 추가 상세 정보들은 영상 제목 하단 부분에 위치한 더 보기를 클릭하셔서 보다 더 상세한 내용 확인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저희 꿀땅TV 채널에서는 다양한 부동산 매물 접수를 받고 있습니다. 공일공 육오육공 오육오육으로 편하게 연락 주셔서 소유하고 계신 소중한 부동산 정보를 의뢰해 주시면 신속 정확하게 진행하겠습니다. 부동산을 알아보고 계신 분들이시라면 매물번호를 문자 또는 전화로 말씀해 주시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또 좋은 공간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